좀 위험한 것 같은데? 아, 한결 낫네요. CHAINSAW MAID. 한국에서는 전기톱 메이드로 유명한 이 작품은 2007년에 일본의 애니메이터 나가오 takena 씨가 제작하신 클레이 애니메이션이다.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클레이 애니메이션을 몇 가지 꼽자면 월레스와 그로밋과 핑구가 생각날 텐데, 과거 초등학교 미술 시간에 지점토와 고무찰흙을 다뤄봤다면 상당히 익숙한 매체일 것이다.
라떼는 말이야.
현재까지 활동하시는 나가오 takena 씨의 유튜브 채널인 타케나에서도 보이듯이 2006년부터 클레이 애니메이션을 주로 공개한 만큼 현재는 엄청난 숙련도를 보여주신다. 또한 전기톱 메이드는 세계적으로 컬트적인 인기를 끌었을 만큼 관련된 다양한 시리즈와 DVD 출시를 통한 외전 작품이 존재하는데, 물론 한국에서도 신선한 충격을 주어 한창 넷상에서 떠들썩한 주제였으며, 그런 만큼 유튜브에 리아드 캐슬 씨가 제작하신 fan-made 영상들도 시리즈로 묶여서 종종 보이곤 했다. 클레이 애니메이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목소리를 제거하고 입체적인 행동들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특징 덕분인지 누구나 가볍게 시청이 가능하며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린 전기톱 메이드를 만나보자. 평화로운 주말 아침, 주스와 커피를 가져다주며 인사를 건네는 오늘의 주인공 메이드. 사실 평일인지 주말인지는 몰라요. 주인 아저씨와 눈빛을 교환하곤 무언가 하려고 하는데 그때 누군가 현관문을 박차게 두드리고, 놀라셨다면 다행입니다. 문을 열자 피로 얼룩진 여자가 다급하게 들어와 그들이 오고 있다며 떠들더니 커피와 함께 먹을 아침 식사를 차려줍니다. 첫 끼로 곱창이 넘어갈라나? 이 상황에서도 커피는 목구멍으로 쳐 넘어가는 걸 보니 이 작품은 현대인을 위협하는 카페인 중독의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한 딸을 피신시키는 메이드. 그 사이 아저씨는 좀비로 변한 여자에게 물리게 되지만, oh shit 메이드, 믿고 있었자구. 불이 나게 몰려오는 단체 손님들을 피해 좀비에게서 아이를 지키려다 얻어맞고 기절하고 맙니다. 정신이 든 그녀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결국 훌륭한 대화 수단을 꺼냅니다. 제작자의 손이 걱정될 만큼 화려한 반격이 시작되고 집주인들을 구하는데 성공합니다. 아, 이거 대충 설명하는 게 아니고 진짜 죽이는 것만 나옵니다. 방금 보셨듯이 CHAINSAW 메이드는 굉장히 공을 들인 듯한 제작 방식과 호러 클레이라는 장르를 유행시켰을 만큼 고어적인 연출도 높게 평가되며, 앞서 말씀드렸던 공식 외전 작품인 CHAINSAW 메이드 에피소드 제로를 포함해 클레이를 이용한 그로테스크함을 유튜브 채널 타카나에서도 많이 느낄 수 있다. 현재는 디자인의 퀄리티가 한층 더 올라가 일본 애니메이션 특유의 음성 지원이 될 정도군요. 오늘은 지난 해피트리 프렌즈에 이어서 어린 시절에 충격을 받았던 또 다른 작품 전기톱 메이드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담으로 최근에 자극적인 주제의 영상들이 많이 올라온다는 댓글이 많은데, 물론 저는 훈훈한 추억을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약간 이런 고어함? 우울함? 쪽 작품들에 관심이 많은 취향이기도 합니다. 편집을 하다가 저의 취향을 한번 쭉 돌아보고 있는데 과거나 현재나 저는 이상한 걸 좀 많이 찾아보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남는 시간마다 애니메이션을 좀 만드는데 특히 거기서 취향이 많이 드러나고요. 결론은 뭐냐면 저는 자러 갈게요.